사라진 붉은 여우를 한국에 번식시킨 개장수. 붉은 여우는 몸 길이 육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체중 육에서 구 킬로그램인 개과 동물이다. 소형 포식자라서 일본의 해수구제 사업으로 호랑이와 늑대가 멸종당하는 과정에서도 피해가 없이 보존되었으나 칠십 년대 쥐잡기 운동으로 민가 근처에서 살던 여우들이 쥐약을 먹고 죽은 쥐를 먹어 멸종 상태가 되었다. 이후 붉은 여우를 번식시키기 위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참여하였으나 실패하는 도중 이천육 년 러시아에서 몰래 들여온 붉은 여우 한 쌍으로 번식에 성공한 애완견 중개업자가 관리 비용을 감당할 수 없어서 벌금을 낼 각오를 하고 이천십일 년 환경부 한강유역관리청에 기증하였다. 이 붉은 여우는 칠십 년대 이후 사라진 한국의 붉은 여우와 유전적으로 일치하였고, 전문가들도 성공시키지 못한 붉은 여우의 번식 방법을 알려주는 조건으로 처벌을 면했다. 밀수한 여우를 돈이라고 생각하고 정성을 다하면 된다고 해서 자본주의의 장점을 알려주는 사례가 되었다.